반갑습니다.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 프론트맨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분석해볼 코인 도지코인인데, 현재 도지코인이 비트코인의 역대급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와중에도 살짝 지지부진한 모습을 띄워주면서 일 차 저항 구간인 사백 원 구간을 뚫지 못하고 이 삼백육십 원 구간과 삼백칠십 원 구간의 지지 구간을 형성하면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때문에 이 사백 원 위쪽에 단기적으로 물려 계신 분들은 조금 답답스럽기도 하고 불안한 감정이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자 영상은 제가 도지코인에 대해서 문의가 많아서 조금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현재 도지코인은 단기적으로 신고가를 갱신했을 때 큰 폭의 매수세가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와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현재 부근은 조정을 받고 나서부터 큰 폭의 매수세가 들어오지 못하고 지지부진한 모습으로 이 비트코인의 반등과는 다르게 조금 다르게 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 한 가지는 도지코인은 단기적으로 이 사백 원 부근을 돌파하는 시점부터가 본격적인 상승 랠리의 시작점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하지만 저는 제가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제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현재 도지코인은 이 사백 원 부근을 넘는 시점부터가 매수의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부근은 아직 미국의 셧다운도 정확히 해결이 되지 않았고 아직도 이 악재가 완벽히 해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현재 비트코인이 과매도, 과매수 슈팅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부근에서 이 비트코인이 일억 칠천오백만 원을 완벽하게 돌파해주는 시점부터가 본격적인 이 비트코인 시장의 상승 랠리의 시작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말은 즉 뭐냐, 아직까지도 명확하게 들어오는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현재 부근에서 눌림을 받으면은 도지코인은 삽시간에 이 삼백 원 부근까지도 이 이탈이 나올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현재 부근에서 진입을 하지 못하신 분들, 만약에 하부에 잡아서 이 삼백 원 초입 구간에 잡으셔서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은 그대로 둬도 되지만 현재 새로이 진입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제가 늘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추세 돌파 매매를 해야 요게 수익과 연결되기 쉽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부근에서 절대로 조급할 필요도 없고 조급해서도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이 사백 원을 넘기는 시점부터는 도지코인은 오백 원 부근까지도 조금 쉽사리 반등을 줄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지만 이 사백 원 부근의 저항 매물대들을 뚫지 못하고 저항을 맞으면서 다시 내려온다면 이 삼백 원 부근까지도 열려 있기 때문에 저희는 현재 부근에서 굳이 무리를 해서 들어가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의 돌파 추세선을 그어보면 정말 명확하게 보이는데, 요 칠월 달부터 한번 이 추세선에 맞고 나서 큰 폭의 반등을 보여줬고, 여기서도 이 구월 달에서 이 추세선을 한번 닫자마자 큰 폭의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반등 추세선에 맞아주고서 큰 폭의 반등을 보여주고 있지만 현재 이전과의 패턴과는 다르게 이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았고 그렇게 많지 않은 삼백팔십 원 구간의 저항 매물대들을 지금 계속해서 소화시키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도지코인이 현재 하방으로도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현재 다른 타 유튜버들과 다르게 지금 현재 무조건적으로 올라간다라고 저도 말씀을 드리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지금 매수세와 지금 추세선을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삼백팔십 원 구간의 저항 매물대들을 뚫지 못하는 모습으로 봤을 때 도지코인은 지금 숏으로 조금 하방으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말씀을 드리지만 현재 부근에서 새롭게 진입하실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추세가 완벽히 돌파됐을 시 그때 진입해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제 구독자분들이나 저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 대다수가 이렇게 실수를 범하는 것들이 이 불안한 마음 때문에 그런데, 뭐 만약에 이 도지코인을 삼백오십 원 부근에 손절을 하셨는데 이 삼백오십 원 위쪽으로 지금 호가가 상승하고 있으니 이제 놓쳐버리면 어떡하지, 더 이상 잡을 수 없는 구간으로 가버리면 어떡하지, 이 불안한 마음 때문에 계속해서 매매를 쉬지 못하고 계속 관망을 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건데, 제가 앞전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현재 도지코인은 사백 원 부근의 저항 매물대들을 돌파해준다면 오백 원 부근까지는 너끈하게 돌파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는 사백 원에 들어가도 이 삼십 퍼센트라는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뭐 수익을 보지 못하는 분들 아니면 손절을 하신 분들 현재 부근에서 절대 조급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저희는 명확하게 도지코인의 방향성이 나왔을 때 진입을 하거나 혹은 숏을 치거나 해도 늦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부근에서 제가 이렇게까지 조심스러운 이유는 아직까지 미국의 셧다운이 정리가 되지 않았고 이제서야 이틀 전에 셧다운이 실행이 되면서 미국 공무원이 칠십오만 명이나 이 무급휴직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의 시장이 갑자기 급반등을 보여준다? 이거는 조금 충분히 의심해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완전히 이 비트코인만 폭발적인 반등을 보여주고 그에 따른 모든 알트코인 비트코인들이 지금 신고가를 갱신하지 못하고 이전 고가까지도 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현재 부근에서는 이 숏의 관점, 그러니까 즉 하락의 관점이 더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 저희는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이 사백 원 부근을 돌파하는 시점, 그리고 비트코인이 일억 칠천오백만 원 부근을 완벽하게 저항 매물대를 소화시키고 반등하는 시점에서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도지코인 하부에 물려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도지코인 손절하신 분들은 하루 이틀 내로 분명히 도지코인의 방향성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리시라고 다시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림에도 불구하고 현재 도지코인 손실을 보거나 조금 상단부에 물려 계셔서 혼자서 대응이 안 되시고 불안하신 분들은 제가 화면에 이렇게 제 직통 번호 구팔육이 사오육육 번호 이렇게 남겨놨는데, 요 번호로 도지코인 적어주시고 본인의 평단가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평단가 시대에 맞춰서 조금 대응 방법이랑 매수매도 타점 정확하게 저랑 같이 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고 뭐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이런 거 절대 없이 백 퍼센트 무료지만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보 입수가 늦거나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도 이렇게 무료로 소통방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이 소통방에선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들, 호재 뉴스들, 그리고 오늘자 입성 공식 문서들 가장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매한가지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소통방이고 뭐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절대 없이 깨끗한 소통방이니 요 번호 구팔육이 사오육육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지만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 다시금 한 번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건 돈 들고 어려운 부분이 아니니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고, 제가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 중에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구독자 이벤트를 먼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면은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단타코인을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 현재 아침마다 이렇게 코인명이랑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투자 금액이랑 손절 금액 이렇게 정확히 설정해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정확하게 문자로 아침마다 이렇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데, 뭐 높은 상승분은 아니지만 저희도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도 단타코인으로 수익을 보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고 뭐 어떠한 금전이나 가입 요구 절대 없이 아침마다 문자로만 발송해드리고 있고, 뭐 엄청나게 높은 수익률은 아니지만 매일같이 이렇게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도 이렇게 수익률을 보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고 뭐 어떠한 금전이나 가입 요구 절대 없이 아침마다 무료로 이렇게 문자로만 단타코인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관심을 보여주면서 프론트맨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계시고, 제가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아침마다 단타코인 단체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의자에서 이십사 시간 엉덩이 떼지 않고 대응해드리고 있고, 당연하게도 어떠한 뭐 금전이나 가입 요구 절대 없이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만 받고서 백 퍼센트 무료로 아침마다 단타코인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프론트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구팔육이 사오육육 번으로 프론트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아침마다 단타코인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은 이거 돈 들고 어려운 부분이 아니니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